우리가 성경을 통독하다 보면 읽기 어려운 본문들이 나옵니다. 특히 구약에서 우리가 창세기를 읽다가 출애굽기에 들어가서 후반부에 조금씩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레위기에 다다르면 우리는 성경 통독을 멈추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레위기를 읽다가 보면 수많은 율법들과 제사 방법들이 나오면서 점점 지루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역사적인 이야기 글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역사서에 비해서 재미가 없기도 합니다. 또한 오늘날에 우리가 그 당시 제사 제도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당시 율법들에 대해서 이해하고자 할 때 이해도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레위기를 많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잘 안 읽히는 성경이 바로 레위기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인류의 역사상 가장 혼란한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날의 우리들이 꼭 읽어야 할 메시지가 레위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거룩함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날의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레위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레위기를 통틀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강권하시는 주제가 바로 거룩함인 것입니다. 거룩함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가장 필요한 가르침이고 가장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가운데 모든 혼란함은 거룩함의 기준과 가치가 무너짐으로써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들과 혼란들이 생겨났고 심지어 거룩함을 잃어버림으로 무너진 교회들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대에 우리 사회의 많은 문제들을 그리고 우리 교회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거룩함을 회복하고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적으로 거룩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구약에 나오는 거룩이란 단어는 히브리어 카도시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카도시의 의미는 더럽고 악한 것으로부터 성스럽고 정결하고 자유롭게 그 더럽고 악한 것들을 벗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럽고 악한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인 것입니다. 신약의 거룩으로 번역된 헬라어 하기아손의 의미는 성별하다, 봉헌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성결에 나오는 거룩의 의미는 죄악과 부정에서 분리되어서 하나님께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세상에는 속해 있지만 우리의 삶을 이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거룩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거룩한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그것은 이 세상 속에서 정직하고 선하며 모범이 되고 덕이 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정직하고 선하고 본이 되는 삶의 행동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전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일차적으로 이 세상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는 교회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추측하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교회의 모습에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공공장소에서 어떤 아이들을 볼 때 사람들이 그 아이의 부모를 대강 짐작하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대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의 명성에 먹칠하지 않기 위해서도 올바른 삶의 모습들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거룩한 삶의 모습은 엄청나게 힘들고 무겁고 어려운 일일까요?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조금만 더 손해보고 조금만 더 돌아가고 조금만 더 참고 조금만 더 정직하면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늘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의 행동을 보이고 있는지 늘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삶의 태도는 덕이 될 만한 것인가? 우리가 정직한 태도와 세상에서는 다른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 세상과는 또 다른 따뜻함과 섬기는 태도가 있는지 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반성하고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묵상과 실천 가운데 우리의 삶에 거룩함이 드러나고 그 거룩함이 우리의 삶에 드러날 때 이 복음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더욱더 힘이 있고 영향력이 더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새벽에 차를 주차하시다가 옆집에 차를 긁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차에는 해병대 마크가 붙어져 있, 붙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 차에는 여러 군데 긁혀져 있는 상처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미 차에 여러 군데가 긁혀져 있고 그냥 가도 아무도 모를 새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목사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그 차의 연락처를 알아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연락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차의 주인이 그 목사님께 나타났습니다. 그 차의 주인은 어마어마한 덩치에 험상궂고 무서운 인상을 가진 아저씨였다고 합니다. 그 아저씨는 그 목사님을 째려보면서 차의 곳곳의 기스의, 기스와 상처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하였다고 합니다. 이거는 언제 그랬고 이 상처는 언제 생겼고 이런 얘기를 쭉 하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 차가 이렇게 긁히고 상처가 날 때까지 나에게 정직하게 연락한 사람은 당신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그냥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그냥 차에 대한 수리비도 받지 않고 그 목사님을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삶의 실천, 정직한 삶의 실천은 이것은 쉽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나도 어려운 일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정직한 삶을 사는 가운데, 거룩한 삶의 태도를 가지는 가운데 진정한 복음의 영향력이 흘러가고 사람들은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정직한 삶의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거룩한 말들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의 권세는 정말 무섭습니다. 말이 씨가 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렇게 한 말들에 의해서 우리의 삶과 행동들이 그대로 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삶의 행동들이 거룩해지려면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부터 거룩하게 사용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성경 속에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이 이야기는 민수기에 나오는 정탐꾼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한 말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대한 정보를 듣고 가나안 땅에서 거인들과 전쟁 중에 패해서 죽느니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것이 낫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말을 들으시고 그 당시 출애굽 일 세대의 이스라엘 성인들이 다 광야에서 죽을 때까지 사십여 년간 광야만 돌게 하십니다.
하지만 반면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의 말을 하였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끝까지 살아남아서 그들이 말한 그대로 가나안 땅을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의 말과 거룩한 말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과 거룩한 말을 사용하는 우리의 언어 습관에 대해서 먼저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악하고 부정적인 말을 사용하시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리는 말들, 혹은 상스러운 말들, 욕 등의 말들을 스스로 자제하고 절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된 것은 물론이고 사실이 아닌데 추측만을 가지고 말하는 것도 우리가 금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말들이 사람들에게 상처와 오해를 주고 다툼을 일으키며 때로는 죽음에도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한동안 많은 연예인들이 인터넷 악플로 인하여서 끔찍한 자살이라는 행동을 취하기도 하였습니다. 한동안 그 인터넷 악플의 문제들이 상당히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의 잘못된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에게는 생명을 빼앗을 수도 있는 끔찍한 사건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는 가까울수록 더욱더 말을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부모님들은 우리의 말을 아이들이 그대로 듣고 배운다는 것을 기억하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는 우리가 선하, 우리는 선하고 사람을 살리는 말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덕이 되는 믿음의 선한 말들과 사람들을 세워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아부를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기왕에 할 말이면 좋은 말로 상처 입지 않도록 그 사람들을 잘 권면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길을 가다가 누군가 길을 잘못 알아서 돌아서 가게 되는 상황이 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당, 이런 상황 가운데 아, 누구 때문에 돌아가네 하면서 불평하기보다는 아, 그래도 누구 덕분에 운동도 하고 동네 구경도 하고 참 좋다 하는 것이 더 나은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실수를 하였을 때 가장 미안한 사람은 자신이 실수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는 그 당사자인 것입니다. 물론 간혹 잘못하고도 큰 소리를 치는 뻔뻔한 사람들도 있지만 대다수의 정직한 사람들은 미안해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괜히 그 사람을 두 번, 세 번 미안하게 어렵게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 가운데 격려해주고 좋은 말로 위로할 때 그 사람도 빨리 회복이 되고 그 상황들도 더 좋게 빨리 개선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사람은 거룩한 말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말을 사용하여서 거룩하게 사람들을 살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룩한 말과 행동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말씀 가운데 그 거룩한 언행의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내면 가운데 거룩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 마음 가운데 평소에 우리가 어떤 것을 쌓고 있든지 결국 그것이 입으로 나오고 행동으로 표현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의 태도의, 태도와 결, 태도의 결정의 시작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똑같은 병이 있습니다. 똑같은 병이 있는데 그 병 안에 참기름을 담으면 그 병에서 고소한 냄새가 남고 고소한 냄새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똑같은 병이어도 그 병에 술을 담으면 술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병이지만 담긴 내용물에 따라서 그 냄새가 다르듯이 우리의 마음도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우리의 말과 행동에 그것들이 그대로 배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거룩한 마음을 가지려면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무엇을 담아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의 내면을 가득 채울 때 우리 마음은 점점 강팍하고 메말라진 우리의 마음이 거룩하게 점점 바뀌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뀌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면 우리의 말과 행동이 거룩하게 바뀌어져 가는 것입니다. 거룩한 말씀을 마음에 담고 거룩한 말과 행동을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앞에서 나눈 말씀들은 우리가 누구나 이야기할 수 있고 심지어 잘 알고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의 머리로 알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잘 배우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의 상황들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모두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늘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노력하고 애쓰고 살아가지만 이 거친 세상에서의 삶을, 삶은 우리를 종종 죄의 바닥으로 떨어뜨릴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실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의 의지로 죄에 무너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무나도 거룩하게 살고 싶지만 육신의 연약함으로, 마음의 연약함으로 거룩하지 못한 마음과 거룩하지 못한 말과 거룩하지 못한 행동이 나도 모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늘 후회하면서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우리 무릎을 꿇고 자포자기하면서 살아가야 할까요? 내가 무슨 거룩함이냐 이렇게 자포자기하면서 내가 늘 그렇지 뭐 하면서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어려워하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날의 연약한 우리들에게 레위기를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 레위기에서는 다양한 제사의 방법들이 자세히 설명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는 제사 방법 중에 대다수의 많은 부분은 죄 지은 인간이 다시 하나님께 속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지은 네가 너무 더럽고 미우니 적어도 나에게 오려면 이러이러한 희생의 제물의, 제물과 제사의 대가를 치르고 하라. 너의 죄값을 치루어라 하는 마음으로 이 레위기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네가 연약한 것을 이미 알고 있다. 너는 분명히 연약하기 때문에 자주 넘어질 것이다. 하지만 이럴 때는 네가 혹시라도 넘어질 때는 이렇게 제사를 드려서 나와의 관계를 회복했으면 좋겠다. 너의 깨어진 거룩함을 다시 이 제사로 회복했으면 좋겠다. 그래도 나는 너가 죄를 지어도 다시 회복해서 나에게 돌아왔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사랑의 말씀이 레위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하여서 또 쓰러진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서고 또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제사들의 대부분은 죄사함이고 속죄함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죄 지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대속물을 죽이고 그 대신 속죄함을 받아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제사는 단순한 죄사함 정도의 수준이 아닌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 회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나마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벌 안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 죄 지은 내가 사랑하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 위해서 회개하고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레위기의 제사를 영원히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제사를 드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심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께 죄악을 저질렀어도 진심으로 다시 회개한다면 어떠한 상황이든지 다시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더러운 죄인이어도 그 구속의 피가 우리를 반드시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보혈을 믿으면서 우리는 다시 싸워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쓰러지고 쓰러지고 이 거친 세상 가운데 실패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한 이후에는 이전처럼 쉽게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우리는 건강해지고 점점 거룩해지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회복하면서 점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 앞에 당당히 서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 거룩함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쓰러져도 다시 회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 세상 가운데 그리고 이 교회 가운데 드러내는 거룩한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